Uh, subjective.
Yeah, it's subjective and it can be tied to emotion. Sometimes we get really
Present, teacher.
Next time I mark your test, I can show you where you made your mistake, but I can't uh, can't show you the answer sheet. I'm not allowed to. Um, any questions?
한 달에 백만 원짜리 수업에
Hayan is talking. What are you saying, Hayan?
온라인 클래스로 열여섯 명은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Oh, sorry, my internet was working. Uh, do you have a writing test tomorrow?
Not at all.
하...
No. No writing test tomorrow.
드디어 쉬는 시간이야! 아, 바깥 공기 좀 쐬야겠다. 한 시간 반 수업하고 십오 분 쉬는 시간. 뭔 말인지 알지? 날씨 좋다. 와, 날씨 오늘 진짜 좋네. 이런데 집에만 있어야 된다니 안타깝구만. 음, 안타까워. 뭔 말인지 알지? 아, 어떤 미친놈이 여기다가 여기다, 여기다 똥을 싸놨네 여기다가. 아, 나 진짜 진짜 여기 별 미친놈들. 길에 사람이 없어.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이 캐나다가 이럴 리가 없는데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사람이 없다, 사람이. 여기 원래 사람 진짜 많은데. 들어가자, 다시 벙커로. 벙커. 나는 벙커에서 살고 있지. 여기가 벙커인데도 불구하고 아, 나 여기가 마음에 들거든. 그 이유는 바로 이 디제잉 기기거든. 음악을 내 맘대로 크게 틀어도 아무도 아무한테도 소음이 안 가고 어, 맘대로 음악을 크게 틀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지. 뭔 말인지 알지? 음. 아, 나 오 분만 쉬었다가 또 수업해야지. 어우. 아까 그 누가 똥 싸는데 저, 저, 저 파리 달라붙는 거 봐. 응? 어우, 더러워.
아니, 한 달에 백만 원짜리 수강료를 내고 한 반에 열일곱 명의 학생들이 있고 온라인 클래스로 수업을 한다. 물론 그래 알아. 음, 상황은 알아. 이 상황에 온라인 클래스를 받을 수밖에 없지. 어. 자, 그러면 이 상황을 떠나서 그 전으로 돌아가서 한 반에 열일곱 명의 학생들이 어쨌든 수업을 받았단 말이지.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해? 백만 원의 수강료를 내고 비싼 돈을 내고 열일곱 명이 한 반에서 어학원을 다니고, 그리고 음 그리고 우리는 그 수업의 질과 퀄리티, 뭐 프라이빗한 거 이런 거를 다 떠나서 우리는 무조건 어, 어, 레벨을 올려야 되는 거고, 그리고 어려운 시험에 통과를 못하면은 또다시 수강료를 내야 되는 거야. 백만 원을 더. 음. 내가 여기 와가지고 캐나다 어학원을 한 몇 군데 다녔니? 저기 불어 배울 때는 저 비엘아이라고 다른 데 있던 어학원 다녔고, 거기는 한 학생 수가 그래도 한, 한 여덟 명 정도 있었던 것 같아. 어. 그리고 보자. 음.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어학원에 그런 뭐라 그러니? 그거 청강이라 그래야 되나? 등록하기 전에? 음. 청강을 또 몇 군데 다녀봤는데 한 군데는 인원을 맥시멈을 다섯 명을 딱 정해. 한 반에. 음. 그래서 다섯 명이 선생님과 같이 되게 프라이빗한 그런 수업을 받았고, 음. 그런 게 되게 좋았어. 근데 거기는 그 칼리지 학생들을 위한 어떤 pathway, UPass 시스템이라 그러거든. UPass가 뭐냐면 그 학교랑 연계돼 있는 어학원인 거야. 어, 그 어학원을 다녀야만 우리 영어 점수가 인정이 돼서 대학교를 입학할 수가 있는 것이. 어. 그래서 내 말은 뭐냐면 다른 좋아, 좋은 어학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대학교를 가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 있는 이 어학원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던 거지. 음. 그래서 어쨌든 뭐 선택권이 없으니까 이 어학원, 이 어학원을 다니게 됐는데, 와, 나는 다니면 다닐수록 이해가 안 돼. 내가 여기 등록하기 전에 분명히 여기 직원들, 그리고 여기 한국 직원이 또 한 명 있으셨어. 지금은 없지만, 어, 그분한테도 내가 물어봤을 때 분명히, 음, 분명히 오 개월이면 충분하다고 해서 내가 육 개월을 등록을 했고, 그럼 그래서 육 개월이 한 칠천 불 돼. 칠천 캐드가 한국 돈으로 한 육백만 원이 넘고 육백 한 오십, 육십만 원 될 거고, 그 돈을 냈지. 그래서 나는 당연히 그, 그 선에서 당연히 나는 이제 어, 내가 학교를 갔는데 무사히 레벨을 마치다고 생각을 했고, 왜냐면 내가 어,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 어, 네 개의 레벨을 통과를 해야 되는데 그게 보통은 이제 한 달 정도 걸리거든. 근데 지금 무려 내가 지금까지 낸 돈이 얼마냐면 음, 얼추 한 만 불 냈을 거야. 구천 불에서 만 불 이때까지. 그러니까 육천, 아니 칠천 불을 내고도 또 돈을 더 낸 거지 계속. 응? 이게 왜 그렇냐? 내가 공부를 안 했냐? 내가 물론 여기서 일도 하고 그리고 영상도 만들고 이래서 모든 시간을 영어에 쏟지는 못했지. 그렇지만 그래도 내가 항상 수업을 받으면은, 응? 수업 끝나고 리뷰를 하고 되게 적극적으로 열심히 했단 말이야. 근데 와, 이 한 반에 이렇게 너무 많은 숫자의 인원이 있으면 당연히 선생들도 컨트롤 못해. 진짜 질문하다 끝나. 무슨 말인지 알아? 그리고 어떤 한 학생한테 집중을 못한단 말이야. 우리가 캐나다 어학연수 온 이유가 뭐야? 어? 이 현지에서 그래도 우리가 좀 돈을 많이 내더라도 우리가 뭔가 프라이빗한 그런 수업을 받고 좀 더 어? 영어 실력을 폭발적으로 늘리기 위해서 지금 여기 와가지고 어? 방세도 내가고 생활비도 써가고 그러면서 비싼 돈 주고 어학원을 다니는 게 당연할 텐데, 이거는 뭐 차라리 한국에서 가입하는 게 훨씬 낫는 거, 나은 거지. 무슨 말인지 알아? 어.
그리고 여기 제일 문제가 뭐냐면 이 몬트리올은 영어권이 아니라 불어권이잖아. 그래서 영어를 배우러 오는 그 어학연수생들이 다른 토론토나 다른 지역보다 적은 거야. 유입수가 적은 거지, 한, 한마디로. 그래서 유입수가 적다 보니까 뭐야? 어, 유입수가 적다 보니까 학생들을 빨리빨리 이렇게 회전시켜서 레벨을 올려야 되는데, 음, 그거를 막는 거지. 그래서 내가 거기에 너무 불만을 많이 품었었고 모든 학생들이 그때 항의도 했었어. 어, 뭐 아홉 명에서 이 서류에 사인해 가면서 그렇게까지도 항의를 했단 말이야. 근데 얘네들은 이제 변명만 하는 거고. 그리고 그 뭐야, 음, 그 이제 내가 이제 선생한테, 여기 되게 오래된 그 선생님한테 그거를 되게 진지하게 얘기를 털어놓은 적이 있어. 그 불만에 대해서. 그랬더니 그 선생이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더라고. 여기는 뭐 시험을 잘 보든 패스를 하든 뭘 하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학생들을 무조건 잔류를 시키려고 학원 측에서 말을 한대. 무슨 말인지 알아? 그러니까 시험을 잘 보든 뭐 어떻게 됐든 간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학생들은 무조건 어, 체류를 시키게 만든단 말이야. 한마디로 페이를 더 내게. 어? 페이를 더 내게, 레벨에 잔류해서 페이를 더 내게 만든다는 시스템이야. 이거는, 이거는 있잖아. 이건 사기야, 사기. 이거는 말이 안 돼. 어? 더군다나 내가 아이 원, 아이 투, 아이 쓰리 정말 열심히 했거든. 정말 열심히 하고 시험 성적도 굉장히 좋았단 말이지. 근데도 불구하고 무조건 그냥 두 달을 체류시켜. 어. 그래서 한 번은 내가 저기 뭐야 항의를 되게 심하게 한 적이 있어. 그래서 내가 통해서 페이를 냈던 유학원 층에서도 직접 학원에 가서 그거를 컴플레인을 걸었단 말이야. 또 유학원은 또 자기네 어떤 비즈니스 거래처니까. 그래서 아이 쓰리에서 아이 쓰리? 아, 아니구나.
음, 아니구나. 내가 한 달 만에 패스를 한 적이 한 번도 없구나. 무조건 두 달 꽉꽉 채웠구나. 음. 아무튼 그런 상황이었고, 그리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이 터지고 우리가 온라인 클래스를 대체하게 됐잖아. 그때 이제 그 온라인 클래스 하던 선생님이 어, 온라인 클래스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아마 코로나 바이러스 이런 특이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 UPass 학생들을 위해서 level up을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유연하게 어, 학원에서 대처를 할 거다. 그렇게 얘기해서 나는 그 말을 믿었지. 그래, 설마 이 지금 이 말도 안 되는 이 온라인 클래스에서 이 말도 안 되는 숫자의 학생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야, 설마 또 두 달을 체류시켜가지고 또 돈을 더 내게 하겠어 이랬어. 지금 이 시점에서는, 오, 깜짝이야. 이 시점에서는 어? 사람들 일도 못하고 돈도 없고 집안에만 꽁꽁 박혀 있어야 되는 상황인데, 맞잖아. 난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역시 역시 이 장사꾼들은 어쩔 수가 없어. 아니나 다를까 더 힘들어졌어. 더 level up 하기가 힘들어졌어. 왜냐? 이제 온라인 클래스로 대체하니까 당연히 기존에 안 그래도 적었던 유입이 더 적어질 수밖에 없겠지? 음, 그래서 학생들을 더 체류시켜야 되는 거야. 유입이 없으니까. 유입이 없으니까 학원 망하거든, 유입 없으면은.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이런 상황임에도, 이런 쓰레기 같은 온라인 클래스임에도 불구하고 또 체류를 시키는 거지, 같은 레벨에. 그래서 시험도 더 어렵게 내고 더 빡세게 굴리고, 내가 여기 어학원 측에다가 항의 메일을 보내니까 한다는 말이 뭐냐면, 음, 자기네들은 뭐라 뭐 뭐라고 얘기했어. 자기네들은 뭐 어? 다른 어학원들은 어, 레벨이 안 돼도 통과시켜주는 어학원이 있다고 들었는데 자기네들은 그런 류의 어학원이 아니다라고 존나 미화를 하더라고. 어. 그래서 어이가 없었고, 그 미화를 할 거면 그래, 좋다 이거야. 어? 우리의 더 진짜 실력을 높여가지고 딱 정석대로 그렇게 레벨을 통과시켜준다 그러면 니들도 정석대로 하란 말이야. 아, 말이 되냐고. 한 달에 백만 원 내는 수업이 학생들이 열일곱 명을 온라인 클래스에 처박아두는 게 말이 되니? 어? 그게 미화시킬 일이야?
게다가 내가 학원비를 낼 때 저기 뭐야 어 오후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extra class까지 pay를 했단 말이야. 근데 지금 우리는 오후 두 시까지 수업을 받거든. 그리고 그러면 두 시, 두 시에서 네 시, 두 시간이 비지? 그 수업에 대해서는 당연히 환불을 해줘야 되는 거잖아, 상식적으로. 근데 얘네들은 뭐냐면 no refund이래. 음, no refund이고 <laughs> 그, 그 no refund 하는 대신 그거를 포인트로 바꾸겠다는 거. 머리도 잘 돌아가죠. 그걸 포인트로 바꿔서, 응? 그거를 나중에, 나중에 너희가 뭐, 어? 학교를 졸업하고 <laughs> 와가지고 나중에 어학원을, 어학원 수업을 들을 때 그 포인트로 어, 너희가 원하는 수업을 이렇게 들을 수 있는 포인트로 전환을 해주겠다. 아, 또 이런 식으로 머리를 굴리더라고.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짓이지. 응? 말도 안 되는 짓이야. 근데 난 더 신기한 게 뭔지 알아? 그거에 대해서 물론 항의하는 학생들도 많긴 한데 이 학생들이 이제 이 겁을 먹는 거지. 자기가 항의를 해서 이미지가 안 좋아져 버리면은 학원 측에서 통과를 안 시켜주거나 뭔가 해를 끼칠 거라고 생각을 하나 봐. 그래서 이거를 적극적으로 항의를, 내가 보기에는 적극적으로 항의 안 해. 어. 내가 보기에는 진짜 적극적으로 항의, 나는 별짓을 다 했는데, 어, 이 사람들은 그냥 뭐 집에서 그냥 주는 돈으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다니는 건가 싶기도 하고, 아니면은 어, 이 돈이 아깝지 않나, 돈이 많은가 싶기도 하고. 응? 한, 다들 불만은 있어, 확실해. 나 이렇게 개인적으로 얘기를 해보면은 다들 막 이거 말도 안 된다 그러고, 어? 이거 사기라 그러고 그러는데 정작 이렇게 나서가지고 나처럼 이렇게 적극적으로 막 메일 보내고 항의하고 아니면 수업 시간에 따지고 이런 사람이 없어. 다들 그냥 선생님 앞에서는 막 이렇게 헤헤 웃어. 그러다가 이제 뒤에 가서는 이제 그런 불만 얘기하고 막 어? 어 그래, 너가 한번 메일 써봐라. 너가 한번 어? complain 걸어봐라. 나한테 이렇게 부추기기만 하고, 어 나는 진짜 이해하기 힘들거든. 응? 이렇게 이렇게 봐봐. 이렇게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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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에 똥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응?
이렇게 이, 아니, 아니 이렇게 길에 똥이 있으면은 길에 똥이 있으면 치워야지. 왜, 왜 길에 똥이 있는데 똥을 안 치우는 거지, 사람들은? 왜 그냥 보고 가는 거지? 응? 하, 이해를 못하겠다, 진짜. 이해를 못하겠어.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저기 뭐야, 만약에 음, 어, 일단 첫 번째로 어학연수하는 사람들은 저기 차라리 그 대학교 부설에 있는 어학원 있지. 거기가 약간 비싸긴 한데, 약간 비싸, 약간. 어, 그렇게 큰 차이 안 나니까 대학에 속해 있는 부설 어학원을 다니던가, 아니면 사설 어학원 다닐 거면 본인이 청강을 미리 들어보고 어떤 시스템인지를 굉장히 음? 자세히 봐야 되는 거고. 음. 이런 어학원은 정말 다니면서 돈 낭비 하지 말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음. 이 어학원이 되게 큰 어학원인데도 불구하고 이러고 있고, 그리고 여기만 심해, 여기만. 밴쿠버나 토론토는 영어를 들을, 영어를 배우려 오는 사람들의 수요가 많기 때문에 빨리빨리 학생들을 회전을 해야 된단 말이야. 반을 올려줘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수업의 질도 나쁘지 않고, 음, 회전이 빠르다는 거. 거긴 대부분 한 달 만에 레벨을 통과한다고 하더라고. 어, 여기 있던 한국 학생 한 분이 이 어학원이 너무 싫어가지고 말이 안 되니까 지점을 옮겼어. 토론토, 아, 밴쿠버에 있는 지점으로. 어, 근데 지금 이미 다 끝났고, 그 사람이 나랑 거의 비슷하게 왔었는데 이미 다 지금 끝냈고, 어, 거기는 뭐 한 달 만에 바로바로 패스를 해준다고 하더라고. 수업의 질도 좋고 학생 수도 이렇게 많지 않고 한 반에. 그래서 나는 그런 사람 너무 싫어. 내 지금 얘기의 요점은 뭐냐면 어학원 얘기도 있지만 자기 좋을 대로 룰을 정해놓고 그거를 되게 미화시키거나 그거를 되게 법인 마냥 떠들어대는 사람들 있지. 특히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 장사꾼 회사들. 지금 시대가 변했어, 시대가. 어느 때인데 지금 그런 짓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어느 때인데. 시대가 바뀌었어, 시대가. 응? 그런 룰 마음대로 정해놓고 저기 미화시키지 맙시다. 진짜. 어?
우리 그렇게 살지 말자. 응? 분명히 이런 데는 오래 갈 수 없어. 이제는. 예전에는 뭐 눈 가리고 아웅했다지만 이제는 시대가 바뀌어서 이제 이런 말도 안 되는 사실들은 사람들도 적극적으로 어필을 해야 되는 거고, 그래야 바뀌지. 음. 나도 계속해서 어필할 거고, 또 다른 희생자들을 만들고 싶지 않고, 특히 한국인들 와가지고 막 돈 써가면서 돈 다 쓰고 다시 돌아가는 일 되게 많이 봤거든. 음. 한 분은 수업 중에서 막, 어, 울먹이면서 자기네 이어가 못 다니겠다고, 돈 너무 많이 든다고 이렇게 하면서 나간 사람도 있었고. 응? 나는 그 마음을 이해해. 이해한다고. 더군다나 그분은 자녀들까지 있었는데 오죽했겠어. 그렇게 살지 말자. 양아치도 아니고 뭐니 그게. 어휴. 아무튼 그렇다. 어학연수 올 때 조심해. 특히 몬트리올. 응? 내가 지금 어느 어학원이라고 막 얘기하면 또 막 고소당할 수도 있으니까 어느 어학원이라고 얘기는 못하겠지만 내가 그래도 괜찮은 어학원을 추천해 줄 수는 있을 것 같아. 무슨 말인지 알지? 음, 그나마 좀 나은데 이런데 추천해 줄 수는 있으니까 뭐 원하는 사람 있으면 댓글 달고. 오케이? 음. 아이고, 아무튼 그렇다. 아, 이제 십 분 뒤면 일 간다. 아, 지금 일, 일을 지금 거의 뭐 한, 한 세 달, 세 달? 세 달 쉬었나 내가? 세 달 동안 못 하다가 그래도 우리 사장님이 조금씩이라도 일 시켜주겠다고 하셔가지고 다시 복귀한다. 세 달 만에. 음. 또, 아, 일하러 갈게. 이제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대충 찍는 영상도 만들라고 이제부터. 무슨 말인지 알지? 음. 아무튼 이제 올라가야겠다. 여기 내가 일하는 레스토랑이 바로 우리 집 위 층이야. 음. 뭔 말인지 알지? 그냥 올라가면 돼 바로.
야, 이 똥이 아직도 있다, 야. 아, 언제 치울려나, 이거? 아유, 더러워, 진짜.